안녕하세요, 제로미입니다. 오늘은 레진으로 독서링을 만들어 볼게요. 독서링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기 가운데 있는 동그란 부분이 이제 비어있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엄지손가락을 넣고 책을 양쪽으로 펼친 상태에서 가운데에다가 이 독서링으로 이용해서 고정시켜서 책을 볼 때 사용하는 그런 도구입니다. 제가 표현하고 싶었던 건 마블링 느낌으로 레진을 이렇게 포인트로 해서 들어있는 걸 원했는데 이따가 결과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진이 약간 점도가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그런지 이제 다 섞이면서 뭔가 오묘한 다른 느낌이 되긴 했습니다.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는 하늘색과 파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마지막은 노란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짧은 근황 토크를 하자면 저는 공장 알바를 그만뒀고 지금 돈만 까먹고 있는 백수 상태입니다. 계속 이제 시험 공부하면서 레진도 촬영하고 만들고 하고 있는데 얼른 9월이 돼서 시험도 잘 봤으면 좋겠고 스마트 스토어도 잘 운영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흰색 펄 조색제가 덜 섞였었는지 저렇게 뭉쳐서 나왔어요. 가루 타입의 조색제는 잘 섞어지지 않으면 저렇게 뭉쳐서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잘 섞어주세요. 뒷면에 날카로운 부분들을 도구로 갈아줄게요.